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은경입니다. 새학년 시작 잘 하고 계신가요? 우리 아이들 새학년에 들어서면서 아마 많은 부모님들께서 친구 관계, 정말 좋은 친구들과 사이좋게 관계 잘 맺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으시잖아요. 특히나 새학기가 시작될 때쯤에는요, 아이들이 새학기 친구 관계 때문에 긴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전에 하지 않던 투정을 부리거나 특별한 이유도 없이 머리가 아프다고 하고 또 배가 아프다고 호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또 좀 불안하다 하면서 예민해 하고요. 좀 우울해 하면서 또 걱정하게 만들기도 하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걸 총틀어서 몸과 마음의 어떤 그런 전에 없던 그런 부정적인 모습들을 신학기 증후군이라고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사실 방학 동안에 너무나도 편안하고 익숙한 환경에서 긴 시간 지내다가 갑자기 오랜만에 학교를 갔는데 교실이 낯설고 처음 보는 친구들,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던 친구들과 같은 반이 되는 그런 새로운 생활 패턴에 적응해야 되는 것이잖아요. 이런 것들은요, 사실 우리 아이들한테만 스트레스이고 아이들만 어려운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어른들도 새로운 직장에 다니게 되거나 직장에서 부서가 바뀌거나 혹은 가정에 계시더라도 새로운 어떤 상황들에 계속 부딪히면서는 달라지는 것, 새로운 것, 적응하는 것 자체는 부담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우리 초등학생 그리고 청소년들한테 큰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 이해가 너무나 되시죠? 이 신학기 증후군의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인간관계, 친구관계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 또 인정하고 있는 점입니다. 사실 새학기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반이 바뀌면서 친했던 친구들과 헤어지게 되는 게 보통이죠. 새로운 친구들, 낯선 친구들과 친해져야 되고 다른 친구들이 더 빠른 속도로 친해지고 있는 모습, 그룹이 생기는 모습들을 눈으로 보고 있으면서 아이들이 마음속에 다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불안함, 걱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저렇게 친구를 빨리 사귀고 싶은데 나도 잘 사귈 수 있을까? 그리고 친구들 사귀겠다고 괜히 다가갔다가 내가 말실수하거나 친구들에게 트집 잡힐 일을 하면 어쩌지? 그리고 나는 이렇게 다가갔는데 저 친구가 나를 밀어내거나 별로 환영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이제 고민과 불안들이 머릿속에 막연하게, 그리고 또 때로는 구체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데, 걱정하는 아이를 보면서 부모님들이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 야, 다 그래. 엄마도 다 겪어봤어. 너만 힘든 거 아니야. 친구들도 다 그래. 라고 반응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 부모인 우리들과 아이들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지금 똑같이 새로운 어떤 인간관계로 힘들어하고 있다 하더라도 부모님들의 경우에는 이미 수많은 다양한 인간관계를 경험했다라는 강점이 있어요. 우리 아이한테는 지금 어렵고 불안한 게 맞는데 이런 일은 모두 다 처음 겪는 일이에요. 경험이 아직 부족하고, 반대로 말하면 아이가 커갈수록 이런 경험들은 차곡차곡 쌓일 수밖에 없는데 지금 힘든 건 맞다. 그렇다라면 이 아이들이 학년이 올라가면서 그리고 신학기가 지나가면서 어떤 모습으로 성장하고 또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신학기 증후군에 대해서 좀 마음이 급하신 부모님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한 일주일만 지나면 됐어, 이제 적응됐어, 괜찮아, 이제 그런 친구 관계 걱정 그만하고 공부할 거 해 하면서 아이들이 여전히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을 굉장히 이렇게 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새학기에 그런 어떤 어색하고 힘든 날짜들은 대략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모르게 천천히, 아주 천천히 그게 옅어지기 시작을 하는데, 사실 부모님들은 그 옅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눈에서 볼 수가 없고, 아이들이 지금은 좀 이제 괜찮아 라는 표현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부모님들의 걱정이 쉽게 가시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이한테 뭐 오늘은 누구랑 놀았어? 오늘은 혼자 놀았어? 선생님은 너한테 뭐라고 하셔? 막 이러면서 하나하나 그렇게 꼬치꼬치 물어보기도 어렵고요. 참견하는 것 같고 귀찮게 하는 것 같아서 조심스러울 때가 되게 많습니다. 더구나 이제 지금 아이들의 특성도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아이들은요, 카톡을 통해서 이렇게 좀 채팅을 하면서 대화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고, 요즘 아이들이 실제로 대화를 통해서 교실 안에서 친구들과 친해지거나 그렇게 감정을 표현하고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에 또 반응하고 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의 대화에 굉장히 좀 힘들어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할 기회가 우리 부모님 세대에 비해서는 줄어든 게 맞고요. 관계를 끈끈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지는 아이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학기를 비롯해서 이제 새로운 학년, 우리 1년 동안 이 친구들과 잘 지내봐야 되는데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요? 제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책이 뭐냐면 너무 유명한 책이죠. 우리 부모님들도 많이 읽어보셨을 텐데요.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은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요, 실제로 인간관계의 본질을 다루면서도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부 이상이 판매되었던 이유가 뭐냐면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서 인간관계의 보편적인 원칙, 사람과의 관계는 원래 이렇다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책이거든요. 제목만 딱 들으면 무슨 대학교 교재처럼 어렵고 딱딱한 심리학 이론서 같은데요. 사실 이 책은 인간관계, 오늘 우리가 이 사람과의 만남, 이 친구와의 만남, 이런 평범한 인간관계의 핵심 원칙과 소통 기술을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는 책이에요. 내 인생을 바꾼 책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냥 단순한 어떤 기술, 처세술, 정보가 아니고요. 인간관계의 본질을 다루고 있는 책이라서 저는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었고, 실제로 저희 아이들, 그러니까 고등학생인 큰아이도요, 이 책을 제 책장에서 뽑아서 보기 시작을 하면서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어른을 대상으로 한 성인 자기계발서이다 보니까 우리 어린이들이 읽기에는 당연히 무리가 있는 책이 맞아요. 그런데 이 책이 이제 어린이들이 읽을 수 있는 버전으로 출간이 되었다고 해서 오늘 북클럽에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신학기 스트레스를 극복하고 또 또래 친구들과 원활한 관계를 맺으면서 선생님을 비롯한 어른들과도 건강한 소통을 이어가기를 바란다면요, 저는 이 책의 도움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관계가 서툴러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은요, 이럴 때 이런 말이 필요해, 이럴 때 이렇게 반응하면 좋아, 아이들은 이럴 때 이런 감정을 느껴 하는 그런 가이드가 있으면 좋은데요. 이 가이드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께서도요, 이걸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아이와의 소통 방식 역시 하나의 인간관계잖아요. 저도 제가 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책을 보고 알게 된 그런 보편적인 원칙과 대화의 소통의 기술들을 저희 아이들과의 대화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인간관계의 고민이라고 하는 거는 학창 시절에는 또래 관계에서 시작이 되지만 성장을 할수록 사회 속에서 관계를 맺게 되고, 또 가장 중요하고 가장 정말 출발이 될 수 있는 가족 간의 대화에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관계를 맺어나가고 있는데, 이럴 때 상대를 이해하고 공감하면서 관계를 개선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사람, 터득한 사람과 왜 저렇게 생각하지? 내가 뭘 잘못했지? 여기에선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되지? 하면서 이 기본적인 방법, 원칙, 기술을 알고 있지 않은 사람은요, 그 차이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시절에 모든 것들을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포용해주는 부모님과의 관계를 단단히 하는 동시에 더 이상 그런 것들을 받아주지 않는 그런 사회인 학교에서, 교실에서 친구들과 관계 맺는 방법을 배운다면요, 앞으로 성인이 되어서도 사회에서 관계 맺는 법, 그리고 본인이 꾸린 가족 안에서 그 가정 안에서 가족과의 관계들을 맺어가는 방법들에 다 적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든 사랑받고 호감을 얻으면서 다른 사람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리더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 본질은 똑같잖아요. 결국 그 사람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인간관계를 결정한다라는 거 부모님들 절감하신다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친구들을 대할 때 어떤 태도를 가진 아이가 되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아이에게 가이드를 줄 만한 그런 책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책이 좋았던 게 원칙과 기술을 동시에 알려주고 있다라는 점 때문이었는데요. 우리가 기술만 갖춰서는 사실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가 어려워요. 뭐 주변에 둘러보면 이럴 땐 이렇게 말해, 혹은 이럴 땐 이렇게 반응해야 돼, 이럴 땐 이렇게 표정을 지어 라고 아이들에게도 그런 대화의 기술을 알려주는 그런 식의 책들은 많이 있지만, 그런데 제가 교실에서 지켜보면서 정말 많은 아이들 그리고 정말 많은 지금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결국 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은 단순히 그 상황에서 말을 잘해서 혹은 표정을 잘 지어서가 아니고요. 상대를 대하는 태도가 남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건 그 사람의 표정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 전체가 가진 태도인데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관계를 맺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상대방을 인정하는 태도라는 점을 딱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사실 새학기가 시작돼서 막 서로 굉장히 긴장되는 그런 교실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친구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지 막막해하는 그런 아이가 있다면 그 친구가 나를 좋아해 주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친구에게 먼저 관심을 가지고 그 친구를 존중해야 된다라는 그런 중요한 원칙, 기술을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막막해하는 아이들에게 직접 읽어볼 수 있도록 웹툰 형식의 굉장히 재미있는 만화들이 곳곳에 들어있어서 부모님이 읽어보시고 아이한테 설명해 주셔도 좋지만 그냥 아이가 혼자 읽고 아하 하면서 즐겁게 읽어볼 수 있는 책이라서 저는 더 좋았습니다. 또 이제 그런 생각도 하죠. 저 사람은 어쩜 저렇게 어딜 가나 자연스럽게 잘 어울릴까라는 생각하면서 좀 부러워했던 적이 있으시죠. 사실 뭐 이거는 MBTI 문제다라고 규정짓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MBTI와 상관없이 굳이 애쓰거나 주목받지 않아도 그 어떤 그룹 안에서든 편안하게 스며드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교실 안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 친구들은요, 본인이 막 엄청 눈에 띄고 주목받기 위해서 애쓰지 않아도요, 어디서나 존재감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친구들인데요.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친구들은요, 막 외향적이고 화려한 그런 성향이나 말솜씨가 유창하다거나 뭐 엄청난 친구들을 대하는 기술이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런 친구들의 특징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태도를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 잘하는 법, 설득하는 법 같은 테크닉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요. 사람들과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본으로 다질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스토리와 또 유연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실질적인 태도에 대해서 동시에 말해주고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읽었던 책은요, 줄글로 되어 있는 성인 대상 책이었고요. 이번에 새롭게 이렇게 나오게 된 책은요, 김재훈 작가님이 재구성한 만화 형식의 책이고요. 우리 딱 초등학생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해서 그렇게 특별히 만들어진 책이에요. 이 작가님이 원래 철학과 심리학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내시던 작가님이시라서요, 지금 시기에 공감할 수 있는 일화들을 선별하고 그것들을 위트 있는 글과 직관적인 컷 만화 형식으로 담아냈어요. 그래서 그냥 글자만 읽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고요. 사실 부모님들도 학기 초라 막 줄글로 된 무거운 책 눈에 잘 안 들어오시잖아요. 아이랑 같이 읽어보시면 너무 좋겠고요. 제가 좀 추천하고 싶은 그런 부분은 어디냐면, 호감을 얻는 법, 사람을 설득하는 법처럼 아이가 교실 안에서 친구들과의 그런 협상, 또 모든 활동, 친구들과 노는 과정에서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는 핵심 원칙들에 대해서 다룬 부분들 한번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 하나 이 책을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관계에서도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뭐냐면, 부모님께서 아이랑 대화할 때 이런 생각 들죠. 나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쟤는 왜 저렇게 받아들이고 화를 내지? 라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애가 저렇게 말하는데 내가 그냥 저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도 될까? 또 반대로 내가 이렇게 말한 걸 저 애가 이렇게 오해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부모와 아이 사이에서 그냥 가장 사랑하고 가장 포용적인 관계인 부모 자식 간에서도요, 사실 관계에 그런 미묘한 어려움들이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관계라고 하는 것들을 제대로 이해해서 가정 안에서도 아이들뿐만 아니라 또 부부 사이에 그리고 이 가족 사이에서도 소통의 기술들을 적용해 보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적용했는데 좋았던 것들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칭찬은 구체적으로 진심을 담아서 하라 라는 거 정말 좋았고요. 두 번째 원칙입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먼저 이해하라. 그러니까 이제 아이랑 대화하실 때요, 아이가 반항을 하려고 하면 왜 그렇게 말대꾸를 하니? 라고 따지기보다는요, 혹시 엄마가 네 기분을 제대로 이해 못해서 답답한 거야? 라고 이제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상대방이 무엇 때문에 지금 저렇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짚어줄 수 있으면 사실 아이들은 본인이 어떤 감정인지를 정확히 모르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대화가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네, 신학기 시작되어서요, 지금 좀 불안한 마음 있으시고 또 아이를 어떻게 도와줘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추천드린 책 한번 같이 읽어보시고요.
이대로 모든 게 다 적용되고 해결되지 않을 수는 있으나 관계의 기술이라고 하는 건 누구나 차근차근 배워갈 수 있고 작은 태도의 변화가 아이의 실제 교실 생활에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아이랑 대화 나누는 용도로 책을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권해드릴 만한 좋은 책을 가지고 북클럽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